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동화 같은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단 해밀턴의 용서, 상처를 치유하는 사랑이라는 이 책입니다. 단 해밀턴은 씨에스 루이스가 스승으로 삼았던 조지 맥도날드의 소설 열한 편을 편집했다고 합니다. 아이비피의 그림책 시리즈인데 용서에 대한 책인 만큼 쉽게 손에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본성적으로 죄인이라서 용서하라는 말을 손해보라는 말로 받아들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책에는 이런 대화가 나옵니다. 한 사람이 괴로워하자 다른 사람이 묻습니다. 다 용서한 줄 알았는데 왜 그렇게 괴로워하느냐? 그러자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용서는 했다. 그렇지만 잊을 수가 없다. 그래서 마음의 고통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다. 여기서 저자는 질문합니다. 그는 정말 용서한 것이 맞을까요? 용서는 무엇이고 우리는 왜 그 어려운 용서를 해야 하는 것일까요? 책의 일부를 발췌해 보며 그 질문에 대한 저자의 생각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용서는 세 가지 경로를 거쳐 이루어집니다. 첫째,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만을 따로 구분하여 과거의 일로 묶어둡니다. 둘째, 그 과거의 사실에 연루된 일체의 감정적 반응을 떨쳐버립니다. 셋째, 원상 회복하는 데 필요한 대가를 생각하면서 복수하겠다는 마음을 지워버립니다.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그 일의 흔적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과거의 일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비록 과거의 일을 바꿀 수는 없지만 그 일에 대한 감정적인 반응은 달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유일한 방법은 일체의 정서적 반응을 떨쳐버리는 것입니다. 즉, 감정 발산을 즐긴다거나 그것을 마음속에 애지중지 간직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감추어둔 원한이 숨어들 여지를 남겨두지 않으며 마음속의 영사막에 분노에 찬 행위가 재현될 수 있는 여유를 허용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친구가 우리 집에 왔다가 등잔을 깨뜨렸다면 나는 그를 용서해 줄 것입니다. 여기서 용서란 그 친구가 새 등잔을 사지 않아도 되도록 조처한다는 의미입니다. 곧 그 친구가 죄에 대한 벌을 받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한 사람이 용서를 받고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를 만끽하며 가버렸다고 해서 문제가 모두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죄에 대한 벌은 처리됐지만 상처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등잔은 깨진 상태 그대로입니다. 누가 이 손해를 갚아야 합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바로 내가 갚아야 합니다. 다행히 등잔은 비싸지 않으므로 그 정도는 쉽게 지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귀한 것에 손상을 입혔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값을 따질 수 없을 만큼 비싸거나 도저히 원상태로 돌이킬 수 없는 것이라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인간관계를 깨뜨렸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용서란 누군가를 위해 외상으로 값비싼 선물을 구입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선물을 받는 사람은 어떤 한순간에 선물을 받고 그로부터 계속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주는 사람은 그 대금이 완전히 정리될 때까지 아무도 모르게 돈을 계속 지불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희생을 통하여 죄의 형벌을 없애는 것 이상의 일을 하셨습니다. 고통은 죄의 결과입니다. 이 고통을 다루는 쉬운 길은 없습니다. 나무와 못, 그리고 고통은 용서를 얻기 위한 대가이고 치유하는 사랑인 것입니다. 정당한 이유를 제시할 수 있을 때에는 용서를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을 때에만 용서의 필요가 생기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을 보면 평화를 사랑하는 자가 아니라 평화를 이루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로서 사태를 정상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라면 비난이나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손상당한 관계를 본래 좋은 상태로 되돌려 놓기 위해서는 맞서서 싸울 수도 있고 상처를 입은 채 울부짖을 수도 있으며 대화를 나누고 용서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평화를 사랑하는 자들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끝냅니다. 이들은 상처 부위를 덮어둔 채 모든 사람이 행복한 것처럼 꾸미는 쪽을 더 좋아합니다. 자네가 지은 죄는 내게 깊은 상처를 주었다네. 그러나 나는 고귀한 자존심을 갖고 불평 없이 참을 생각이네. 이런 자세는 겉으로는 아닌 척하면서 실제로는 앙갚음을 하는 것입니다. 자존심은 용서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용서는 자존심이 들어설 자리를 남겨두지 않습니다. 한번 잘못한 사람을 계속 믿지 못하고 손해 볼 만한 일은 그 사람과 다시 하지 않으려 한다면 우리는 용서하는 일에 실패한 셈입니다.
집행유예 상태라면 그 사람은 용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일정한 조건을 전제로 관대한 처분을 받은 것일 뿐입니다. 왜 우리는 용서를 해야만 하나요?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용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성품 중 일부이기도 합니다. 애당초 의무의 영역에 속해 있던 용서가 특권 중에 하나로 변모한 것입니다. 우리는 용서할 능력을 부여받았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용서를 행하라는 권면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냉혹하게 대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향해서 냉랭한 마음을 품는 것이 됩니다. 냉혹한 마음은 하나님이 지극히 싫어하시는 것으로서 하나님에 대하여 둔감해진 마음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는 나와 하나님의 관계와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멸망을 도모하기만 해도 오히려 우리 자신을 파멸시킬 것입니다. 미움은 부메랑과 같습니다. 미움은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처음에 표적으로 삼았던 사람 대신 우리들 자신에게로 와서 꽂힙니다. 책에는 용서에 관한 성경 말씀도 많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 달리는 댓글을 보면 가끔씩, 아주 가끔씩 무언가 가르쳐주고 싶고 정정해 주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제 마음은 곧 십자가에서 죽습니다. 물론 진지하게 여쭤보시면 저도 성실하게 답변해 드립니다. 그러나 보통 구독자분들의 댓글에서 어떤 부족한 것이 보여도 저는 일일이 답글을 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부족함이 보인다는 것을 제가 죄인이라는 명백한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끝없이 일어나는 판단의 마음을 십자가로 가져갑니다. 가르쳐주지 않으면 못 견디겠다는 마음은 결국 죽게 됩니다. 실제로 믿음이 약한 분들에게 믿음 생활 잘 하라는 이야기도 잘 못합니다. 제가 엉망인데 누가 누구를 가르치겠습니까? 정정해 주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화내면서 지적하지 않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친해지면 그런 이야기도 부드럽게 웃으면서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 바리새인 이야기가 나오면 저는 늘 바리새인 쪽이 아니라 예수님의 열두 제자 쪽에서 생각했습니다. 실제 삶은 바리새인보다도 못한데도 말입니다. 구약의 호세아와 고멜 이야기가 나오면 저는 선지자 호세아의 감정이입을 합니다. 저를 정직하게 돌아보면 툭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는 고멜인데도 말입니다. 이방인 중에 이방인, 그리고 호세아가 아닌 고멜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용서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고멜인 제가 용서함을 받았는데 저 사람이 저렇게 산다고 손가락질할 수 있을까요? 그런 감정을 오래 붙들고 있다면 어쩌면 아직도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지 못한 죄인일 수도 있습니다. 용서는 주님을 만나 내 자아가 죽기 시작할 때 가능해지는 것 같습니다. 내 자아를 그대로 놔두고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일 것입니다. 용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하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용서하기가 쉬우십니까? 아직도 어려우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용서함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